곧 아이폰 14 시리즈가 출시할 예정입니다. 대략 9월 정도면 애플이 이벤트를 개최하며 발표하겠죠. 이번에는 노치가 펀치홀로 바뀌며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데요. 하지만 이 아이폰 14 시리즈 이전까지 시리즈보다 가격이 훨씬 뛰어오를 것이 예상이 되는데 왜 이런 예측이 나올까요? 아이폰 14 시리즈의 가격 인상의 원인은 대략 세 가지 정도로 압축됩니다. 그중 첫 번째는 지겹게도 반도체 수급 문제 때문이겠죠. 하지만 이 중에서도 더 큰 문제가 얼마 전 터져 나왔습니다. 아이폰에 들어가는 A 칩셋을 제작하는 TSMC, 이 회사의 반도체 제조 시 사용되는 기본 재료를 수출하는 기업이 있는데요. 그 기업은 일본의 쇼와 덴코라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의 CEO는 지난달 현재 상황에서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는 거래업체가 우리의 납품가를 인정해주고 거래를 해줄지가 가장 걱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부터 납품하는 재료값이 오를 건데 이걸 그냥 사줄 거냐 말 거냐 하는 소리죠. TSMC는 어쩔 수 없이 이 기업의 재료를 구입할 것이고 쇼와 덴코는 이 상승된 재료값을 TSMC에서 수익을 줄이고 구입하길 원합니다. 하지만 TSMC 역시 이 손해를 그대로 보고 싶지는 않겠죠. 이 공은 애플에게 넘어갈 것이고 결국 아이폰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이 한 가지 방안을 찾았으니 그것은 바로 칩셋을 재활용하는 것. 그러니까 아이폰 14 일반 모델에서 사용되는 A 칩셋을 작년에 출시한 아이폰 13 시리즈와 동일한 칩셋을 사용하는 거죠. 치사하지만 기발한 방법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두 번째 소식은 바로 환율입니다. 뉴스에서 지겹게 떠드는 것처럼 현재 달러 환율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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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않습니다. 현재 달러는 대략 1,300원대이며 이것도 언제 더 오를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는 애플이 아이폰을 가격을 올리는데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아주 큰 관련이 있죠. 애플은 자신들의 제품을 한국에 판매할 때 본인들만의 이상한 환율을 적용해 판매합니다. 여기서 이상한 환율이라 하면 보통의 환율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들쭉날쭉한 이상한 기준으로 미국의 가격과 사뭇 다른 국내 가격으로 출시되는 경우가 많은데 1,400원대 환율을 적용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매번 비싸게만 계산하는 것도 아니긴 하지만요. 하지만 지금은 애플이 자기들만의 환율을 정하기 이전부터 미친 듯이 환율이 비싸기 때문에 애플이 아주 적절하게 환율을 적용하더라도 그 가격 자체가 비싸지는 현상이 생겨버립니다. 게다가 한번 판매하기 시작하면 가격을 올린다는 건 쉽지 않으니 애초에 국내에서만 비싸게 판매할 수도 있죠. 실제로 이미 일본에서는 애플 제품의 가격이 대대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마지막은 5 칩셋 가격의 문제입니다. 애플은 아이폰에 퀄컴의 모뎀을 사용합니다. 어쩔 수 없이 퀄컴에서 달라는 대로 줘야 하고 퀄컴의 5G 모뎀은 값이 비싼 편입니다. 그 때문에 지난번 박스 사이즈가 줄어들고 어댑터와 이어폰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을 유지했던 이유 중 이 5G 모뎀의 가격도 한몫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게다가 애플은 퀄컴과 얼마 전까지 소송을 진행했으며 퀄컴의 5G 모뎀을 탈출하기 위해 자사 칩셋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칩셋은 사실 올해 완성을 목표로 연구했으나 그 제작이 애플 기준에 미달되어 사실상 실패되었고 전체적인 프로젝트가 뒤로 밀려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올해도 어쩔 수 없이 퀄컴의 칩셋을 사용해야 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퀄컴의 모뎀 칩셋은 원래 비싸고 게다가 현재 반도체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는 이유 때문에 아이폰 자체의 가격을 유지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배터리 용량도 커지고 전체적인 프레임 재료 혹은 카메라 성능 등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좋아지는 만큼 어떤 요소든 가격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행히 벌써부터 양산을 시작해서 작년처럼 처절하게 물량이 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자급제든 통신사 이용이든 스마트폰 가격이 한 번 더 뛰어오를 기미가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이폰의 가격이 오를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